아, 오늘은 서포터 어, 야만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야만 하시는 서포터분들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네. 음, 야만 템트라이를 먼저 볼게요. 시즌 오 야만 템트라이 볼게요. 시즌 야만에 보면 템트라이가 여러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최고로 어, 초보자분들이 손쉽게 할 수 있는 템트라이를 설명해 드릴게. 일단은 이 꼬마 도죽이 필요해요. 이슈투반 세트, 음, 이슈투반의 쌍검, 이슈투반의 세팅 이 셋이 필요해요. 예, 이 이 셋은 공격력 방어도가 오 초 동안 육 퍼센트 증가, 주요 자원을 소모한 공속, 공격력 방어도죠. 예, 최대, 예, 오 회 중첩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템은 필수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야만, 음, 불멸왕 이 셋. 불멸왕 이 셋은 선조기한이 죽을 때까지 유지가 됨으로써 선조가 한 몸으로 같이 피해를 받는, 예, 그런, 예, 효과적인 거예요. 그 다음 독수신검 알죠? 자원 넘으면 오십 퍼센트 피해 감소.
새로운 자가 합류했. 강해지겠지.
이번 시즌 파이브에서는 예, 피해 감소 스킬이 많다 그랬죠? 예, 야만 역시 피해 감소 스킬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선조기한, 선조기한 문, 어, 분노의 눈 효과 발휘하는 거는, 그 다음에 레오릭, 네, 제피라를 끼므로써 아라녹과 제피라를 끼므로써 냉피와 그 다음에 번개에 대한, 예, 그걸 갖고, 어, 그걸 챙겼고, 어, 그 다음에 채소인과 손목방어구, 눈동자, 황도 이렇게 꼈네요. 그리고 그 스킬 트라이, 분노, 고대작살, 분노 당기기. 여기 꿰뚫는 작살 많이 쓰는데 분노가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선조의 망치, 상속, 어, 광기, 강당, 선조 한몸, 고통, 조지, 그 다음에 전장, 함성, 면책.
합류했더라. 조금, 조금 잃었어.
역전 많이 쓰는 분들도 있고 방어력 올려주는 분들도 많은데 면책이 좋아요. 저항력 올려주는 게 헐 딜러들이나 여러가지 다른 캐릭터들한테 좋아요. 네, 강철, 미시, 은초, 예, 이렇게 어, 쓰고 있고, 템트리가 이제 그 야만이, 생고 야만이 조금 틀린 야만들이 있어요.
새로운 자가 합류했. 강해지겠지.
여기에 이제 볼은 이제 케인 끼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어, 무기, 어, 단도 무기 뭐지? 그 뭐야, 멧돼지나 아니면 다른 거, 그 다음에 여기 솔라늄 이렇게 끼고, 어, 템트라이 하는 그런 캐릭터가 있는데, 초보자가 하기에는 너무 잘 죽어. 어, 잘 죽는 템트라이고, 요 템트라이를 해야 잘 버티고 잘 살고 할 수가 있어요. 잘 참고하시고, 그리고 야만 템트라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템트라이가 있는데 그거는 참고적으로 한 번만 보세요. 제가 비제이가 알려드리는 거는 최소적으로 좀 덜 아프게 할 수 있는 템트라이예요. 야만은 크게 게임 운영 방법은 큰 거는 없어요. 큰 거는 운수가 이렇게 구석에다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자꾸 움직이는 계열의 보스들이 있어. 그런 애들 이제 작살로, 어, 지금 이 작살이 그 꿰뚫이 아니라 분노의 당기기인데, 이 분노의 작살을 한번 축 작살을 당겨서 확 성공을 하면은 내가 서 있는 캐릭터 뒤로 떨어져요, 보스가. 그래서 벽을 어느 정도 등을 지면 안 되고 여유있게 공간을 놔두고 이 당기기를 쓰면은 내 뒤쪽으로 떨어져. 그거를 잘 응용을 해서 저 작살을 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이슈투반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 공속이 엄청나요. 꽝꽝꽝 찍는 거를 꽝꽝꽝, 원래는 꽝꽝꽝 케인이나 이런 거 꽝꽝꽝 찍는데 이슈투반 저 양 그 꼬마도적 그 칼을 쓰면은 다다다다다다 찍어요. 그 생구가 많이 나와요. 솔라늄이 없어도. 그런 효과적이기 때문에 생구를 많이 뽑아주면 되겠고, 주변에 잡몹이 없으면 이제 그 부두술사가 어그로를 당담해요. 시즌 파이브는 그 뭐 어그로를 이렇게 싹 끌면은 데꼬지는 못해. 어, 좀 빠른 낙훈이나 얘네 날라다니면서 빨리 붙는데 그 몹을 제외하고는 어, 부두가 어그로를 끌었네 보면은 딱딱딱 찍다가 어, 주변 몹 정리해주고 또 땅땅땅 찍다가 주변 몹 정리해주고, 알았죠? 그 정도의 역할을 해주면 돼요. 더 궁금한 점이나 이거 생기면은 예, 비제이 전설 패밀리 찾아주시고, 음, 비제이 전설 패밀리 찾아줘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다른 캐릭터 서포터들 영상 이런 거 딜러들도 많으니까 잘 참고하시고.